지금 이 순간 이 영상을 클릭한 이유 아마도 하나일 겁니다. 기아가 만든 플래그십 세단 K nine 이천이십육이 과연 아직도 의미가 있는 차인가, 아니면 제네시스 지 구십과 그랜저 사이에서 애매한 존재로 남아버린 차인가 궁금하셨죠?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같은 시선으로 차를 타보고 느끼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조용하지만 묵직하게 존재감을 드러내는 기아 K nine 이천이십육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이 차를 다시 봐야 하는지 분명히 느끼게 되실 겁니다. 처음 K nine 이천이십육을 마주했을 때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은 화려함보다는 절제된 자신감입니다. 요즘 디자인이 점점 과감해지는 흐름 속에서 케이 나인은 오히려 클래식한 방향을 선택했습니다. 넓게 뻗은 라디에이터 그릴과 세로형 패턴은 이전보다 훨씬 고급스럽고 전면에서 풍기는 분위기는 제네시스 지 팔십이나 지 구십과 비교해도 전혀 밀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너무 튀지 않아서 임원용 세단이나 장거리 주행용으로 더 잘 어울린다는 느낌이 들죠. 엘이디 헤드램프는 날카롭지만 과하지 않고 측면 라인은 긴 휠베이스 덕분에 안정적입니다. 뒤쪽으로 갈수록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roofline은 비엠더블유 십칠 시리즈처럼 공격적이진 않지만 대신 품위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디자인 좋아하시나요? 아니면 좀 더 스포티한 스타일을 원하시나요? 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오는 순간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외관이 신사적인 정장이라면 실내는 조용한 고급 라운지 같습니다. 대시보드 전체를 감싸는 가죽과 우드 트림은 여전히 기아 최고 수준이고 버튼 하나하나의 촉감까지 신경 쓴 게 느껴집니다. 요즘은 터치 패널이 많아지면서 오히려 조작이 불편한 차들도 많은데 케이 나인은 물리 버튼과 디지털의 균형을 잘 잡았습니다. 운전석에 앉으면 시야가 굉장히 넓고 시트 포지션이 자연스럽게 몸을 감싸줍니다. 장시간 운전해도 허리가 편안하겠다는 생각이 바로 듭니다. 뒷좌석 이야기를 안 할 수 없죠. 사실 케이 나인을 선택하는 분들 중 상당수는 뒷좌석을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전동 리클라이닝 시트와 충분한 legroom 헤드룸은 물론이고 조용함이 정말 인상적입니다. 도로 위에서 그랜저보다 한 단계 위 제네시스 지 팔십과 비교해도 정숙성은 거의 대등합니다. 방음 유리는 외부 소음을 잘 차단해주고 노면 소음도 거의 올라오지 않습니다. 장거리 출장이나 가족과 이동할 때 이 차가 왜 플래그십인지 이해가 됩니다. 이제 달려봅시다. K nine 이천이십육은 여전히 대형 세단다운 여유로운 주행 감각을 중심에 두고 있습니다. 가속 페달을 살짝 밟으면 즉각적으로 튀어나가기보다는 부드럽게 밀어주는 느낌입니다. 브이 식스 엔진의 힘은 충분하고 고속도로에서는 속도가 어느새 올라가 있는 걸 뒤늦게 느끼게 됩니다. 스포츠 세단을 기대하면 실망할 수 있지만 이 차의 목적은 그게 아니죠. 지 구십처럼 편안함에 집중하면서도 그랜저보다는 확실히 묵직한 주행 질감을 제공합니다. 서스펜션은 노면의 잔진동을 잘 걸러주고 코너에서도 차체가 불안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런 주행 감각을 어떻게 평가하시겠습니까? 여기까지가 K nine 이천이십육의 첫인상과 기본기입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화려함보다 실제로 타면서 느껴지는 편안함과 완성도가 이 차의 핵심입니다. 하지만 아직 중요한 이야기들이 남아 있습니다. 과연 최신 기술과 안전사양은 어느 수준인지, 가격 대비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선택할 이유는 충분한지 다음 이야기에서 더 깊이 파보겠습니다. 계속 보시려면 다음 파트를 기대해주세요. 이제 K nine 이천이십육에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기술과 안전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요즘 플래그십 세단에서 단순히 크고 조용한 것만으로는 부족하죠. 과연 K nine은 최신 흐름을 제대로 따라가고 있을까요? 운전석에 앉아 시동을 걸면 대형 디지털 클러스터와 센터 디스플레이가 동시에 깨어나면서 미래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화면 구성은 직관적이고 반응 속도도 빠른 편이라 처음 타는 분들도 금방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은 국내 도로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고 음성 인식 역시 자연스럽습니다. 말 한마디로 공조장치를 조절하거나 목적지를 설정할 수 있다는 점은 장거리 운전에서 꽤 큰 장점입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을 보면 K nine이 왜 기아의 최상위 모델인지 다시 느끼게 됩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는 차로 유지와 앞차와의 거리 조절을 굉장히 부드럽게 처리합니다. 그랜저에서도 비슷한 기능을 경험할 수 있지만 K nine은 개입이 더 자연스럽고 운전자를 덜 피곤하게 만듭니다. 차선 변경 보조나 사각지대 모니터링도 신뢰도가 높아서 실제로 사용해보면 긴장이 확 줄어듭니다. 특히 야간 주행 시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adaptive cruise control의 조합은 정말 편안합니다. 마치 차가 운전의 절반을 대신해주는 느낌이죠. 안전 사양 역시 빠짐없이 채워져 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후방 교차 충돌 방지 같은 기능들은 기본이고 대형 세단답게 가족을 태우고 이동할 때 심리적인 안정감이 큽니다. 에어백 구성도 풍부하고 차체 강성 역시 단단하게 느껴집니다. 이 부분에서는 제네시스 G 팔십과 비교해도 부족함이 없고 오히려 가격을 생각하면 가성비가 좋다는 인상을 줍니다. 자, 이제 가장 현실적인 이야기, 가격입니다. K nine 이천이십육은 분명 저렴한 차는 아닙니다. 하지만 그랜저 최상위 트림과 비교했을 때 가격 차이는 생각보다 크지 않으면서 체급과 정숙성, 승차감은 한 단계 위입니다. 반대로 제네시스 G 구십과 비교하면 가격 차이는 꽤 벌어지죠. 그렇다면 질문이 생깁니다. 나는 정말 브랜드 가치와 상징성을 위해 더 많은 돈을 지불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아니면 실질적인 만족감이 더 중요한가? K nine은 바로 그 사이를 파고드는 차입니다.
지팔십과 비교하면 어떨까요? 디자인에서는 각자의 취향이 갈리겠지만 실내 공간, 특히 뒷좌석 편안함에서는 케이나인이 더 여유롭다고 느끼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주행 감각은 지팔십이 조금 더 스포티하지만 케이나인은 확실히 더 부드럽고 안락합니다. 운전자를 위한 차라기보다는 함께 타는 사람 모두를 위한 차라는 느낌이 강합니다. 그래서 임원 차량이나 가족 중심의 대형 세단을 찾는 분들에게 특히 잘 어울립니다. 그렇다면 케이나인 이천이십육은 어떤 사람에게 맞는 차일까요? 최신 유행을 따라가는 디자인보다 시간이 지나도 질리지 않는 클래식함을 좋아하는 분, 조용하고 편안한 주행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 그리고 제네시스 배지는 아니지만 그에 준하는 만족감을 합리적인 가격에 누리고 싶은 분이라면 케이나인은 여전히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한때는 존재감이 약해졌다는 평가도 있었지만 직접 타보고 나면 왜 이 차가 기아의 플래그십인지 고개가 끄덕여집니다. 마지막으로 솔직한 한마디를 하자면 케이나인은 유튜브 썸네일에서 자극적인 차는 아닐지 몰라도 실제 삶 속에서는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차입니다. 매일 타면서 느끼는 편안함, 조용함, 그리고 묵직한 안정감은 숫자나 스펙만으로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여러분이라면 그랜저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조금 더 올라가서 케이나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꼭 남겨주세요. 이런 플래그십 세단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더 솔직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